반갑습니다. 아, 이런 <laughs> 이런 포맷으로 너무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가지고 엄청 어색한데, 어, 영국 이후로 이렇게 토크로 풀어보는 컨텐츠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거의 처음이지 않을까, 영국 이후에.
다른 건 아니고 뭐 앞으로 저희 채널을 좀 어떻게 좀 꾸려 나갈지에 대해서 어, 지금 보시는 분들이랑 좀 공유를 하면 좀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게 됐어요.
원래 우리가 이제 일요일이 이제 주된 컨텐츠 올리는 날이고 평일에 조금씩, 막 조금씩이 아니라 한 번씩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최근엔 저희가 광고죠, 그 쇼츠 그거를 좀 주기적으로 올리다 보니까 이제 그거랑 또 섞이면 너무 복잡해지고 해서 당분간 이제 평일 컨텐츠를 한동안 좀 쉬었는데, 평일에 컨텐츠를 올릴 것들에 대한 뭐 그런 얘기도 되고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네. 그쵸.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앞으로는 영상 주기를 조금 더 올려볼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그거를 좀 그냥 우리가 무작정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영상을 좀 키게 됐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인 고민이라 해야 되나? 둘 다 생각하는 게 퀄리티가 이제는 좀 올린 영상을, 퀄리티가 올라간 영상을 좀 보여주고 싶은 욕망이 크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런 영상을 찍기엔 어려움이 당연히 수반되는 게 뭐 당연하겠지만 퀄리티를 올리려면 뭐 시간이나 돈이나 흔히 말하는 품삯이 훨씬 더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좀 거기에서 고민이라 해야 되나? 좀 애로사항들이 생기게 됐죠.
지금 패션 유튜버도 마찬가지고 사실 전체적인 크리에이터들도 많이, 뭐 저희도 마찬가지고 성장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러면서 당연히 이제 영상에 대한 좀 수요도 그렇고 그리고 영상에 대한 퀄리티를 요구하는 것도 굉장히 좀 높아졌어요. 그리고 우리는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도 영상을 만들 때 이전 영상을 발전시키다 보니까 영상 수준을 올릴 수밖에 없지. 그러다 보니까 시간 투자 그리고 비용 투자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고, 사실 저희가 좀 고민되던 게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영상을 계속 퀄리티를 좀 올리고 그리고 주기도 좀 늘리고 싶은데 우리 본업도 있고 시간적인 문제도 그렇고 또 비용적인 문제도 좀 마찬가지예요. 어, 최근에 있는 영상들을 조금 예시로 좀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지금 일본 영상을 그때 한번 찍었었는데, 물론 이제 일본을 가는 거는 다른 나라들을 가는 것보다는 약간 비용이 좀 줄어들 수는 있어요. 어쨌든 해외여행을 나가는 거면 내가 어떤 본업에 있는 무언가를 좀 포기를 하고 거기에 나가서 돈을 써서 생산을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한 번 나가면 사실 타격이 조금 있긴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곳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저희가 고민이 아마 일본 컨텐츠 이후에 좀 시작된 것 같아요. 이런 영상을 좀 많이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 시간적인 거나 또 비용적인 게 비용적인 게 가장 크죠, 솔직히 말하면. 예, 그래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이제 제품 광고 부분이죠. 뭐 그냥 브랜드에서 의뢰를 받아서 저희가 영상에 송출하면서 그 제품을 소개시켜 주는 거, 또는 브랜드를 소개시켜 주는 거, 이쪽인데 어, 첫 번째로 이, 여기에 문제점은 뭐냐면 일단 많이 들어오지도 않는다, 우리한테. 예.
광고 효과가 있어야 우리한테 줄 텐데 일단 수치적으로 우리 채널의 조회수라든가 구독자 수가 뭐 흔히 말하는 광고로 뭐 수익으로 유지가 되는 채널들에 비하면 월등히 적다 보니까 우리한테 의뢰도 안 할 뿐더러 뭐 단가 같은 거라든가 이래저래 문제가 많고,
그리고 우리가 안 쓰는 제품이나 모르는 브랜드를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대체로 결이라도 좀 비슷해야 되는데 정말 뜬금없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그런 브랜드들을 좀 꾸준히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제 그분들이 저희를 좀 좋게 봐주셔가지고 어, 한번 저희랑 이렇게 잘 맞는 브랜드들은 진짜 좀 저희가 실제로 즐기면서 그리고 그거를 꾸준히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가 굉장히 없습니다.
이때까지 뭐 한두 번이니까 사실상 그걸로 계속적인 유지는 좀 어렵고, 그렇다고 우리가 막 조회수가 엄청 나와서 이제 흔히 말하는 구글에서 돈 주는 거, 유튜브에서 받는 돈이 많다면 뭐 진짜 뭐 흔히 말하는 뭐 어그로성이라든가 이렇게 조회수를 올리는 방법을 택할 텐데, 뭐 우리는 뭐 실제로 잘 나왔다 하는 것도 뭐 한 이만?
음. 음. 어렵죠. 음. 네. 십만?
어, 어, 그러니까 가 제일 잘 나온 거고, 어, 어, 이만 정도면 우리는 만족하잖아 지금.
십만 정도, 예, 하면 있고. 근데 그렇게 안 나와. 아, 아, 이만 정도면 괜찮지.
어. 근데 그러면 유지 정도가 아니라 어, <laughs> 뭐 커피 한 잔 사 마시는 그런 돈이 나오니까 이걸로는 이제 우리가 아까 말했던 좀 퀄리티 높은 영상을 계속 뽑기엔 무리가 있지.
마이너스죠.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해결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물론 지금 사실 힘들진 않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또 힘들면 안 하면 돼.
그렇지.
어, 근데, 어, 어쨌든 우리는 이 일을 좀 오래 하고 싶어요. 영상을 만드는 이 영상 크리에이터 일을 좀 오래 해보고 싶고, 당연히 거기에 맞춰서 본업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해결책을 좀 만들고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진 않지만 이게 누적되고 축적이 되면 지칠 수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보상이 적으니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를 좀 생각을 해봤죠. 근데 결론적으로 지금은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멤버십을 여는 거다. 근데 멤버십을 열었을 때 어, 조금 문제가 생기죠, 사실은.
그렇지. 우리가 뭐 어쨌든 멤버십을 하는 다른 유튜버들의 형태를 보면 이제 제공해주는 게 있는데 그만큼 돈을 지불했으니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뭐 라이브 방송을 일단 안 하고 다른 유튜버들처럼 쉽게 말해서 돈을 줬는데 그만큼의 뭔가를 아웃풋을 줄 수 있는 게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그 나온 지 꽤 됐지, 멤버십 자, 시스템 자체가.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못했던 이유도 이제 그, 거기에 있었고, 뭐 줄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했으니까.
약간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이 멤버십이라는 거는 우리랑 상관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조금 이 해결책을 생각하게 된 게 음, 멤버십을 좀 후원의 개념으로 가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했죠. 쉽게 말하면 멤버십을 함으로써 우리는 광고에 대한 부담을 조금 더 덜어낼 수 있고, 그리고 영상을 조금 더 퀄리티 높게 생산할 수 있는 발판이 좀 되는 거죠. 뭐 그런다고 광고를 안 하진 않을 거예요. 예, 한 번씩 할 건데, 근데 더 우리 기준에서 이렇게 고를 수가 있겠죠.
촘촘하게 보고.
예, 굉장히 촘촘하게 보고 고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후원의 개념으로 좀 열어두는 게 어떨까. 뭐 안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렇지. 뭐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우리가 막 모든 걸 멤버십으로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니고.
예. 어, 그건 아니에요.
예.
예.
우리가 딴 게 아니라 다시 좀 돌아가는데 영국 갔을 때 좀 난 생각이 커졌던 것 같아.
음.
갔다 와서 영상을 딱 만들고 우리가 봐도 좀 프로젝트성으로 굉장히 좀 큰 스케일의 영상이 만들어졌고, 근데 반응이 좋았잖아. 물론 뭐 일반 유튜버 <laughs> 다른 분들에 비하면 야 그게 뭐가 터졌냐는데 우리 때는 진짜 굉장히 놀라면서 이게 왜 계속 올라가지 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 스텝이 일본을 다녀왔는데 이것도 반응이 되게 괜찮다 보니까 뭐 정답이다 무조건 해외다 이건 아닌데 스케일 큰 영상에 대한 우리도 수요가 있고 좀 하고 싶은 음.
역대급이었죠. 음. 하고 싶고 우리가 하고 싶죠. 그리고 뭐 영국 영상을 찍었는데 거기에서 저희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쉬지 않고 찍었거든요. 부담감도 있었어요. 사실 거기 가서 어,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잘해야 된다.
돈, 돈이며 시간이며 진짜 그
어, 진짜 타격이, 거기는 진짜 타격이 너무 컸어요. 비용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지금 생각하면 미친 짓이야. 진짜 배수의 진을 치고 그냥 간 거니까.
미친 짓이. 예.
실제로 채널의 위기라고 하면 좀 그런데 이제 좀 정책이라 해야 되나?
그쵸.
우리가 봐도 아 좀 변화를 좀 줄 필요도 있고, 그리고 궁극적인 목표도 있었으니까 영국을 한번 가자 이런 식으로 일단 가자라고 지른 것도 있었으니까 부담도 많았고, 실제로 찍은 양이 어마어마했지.
음.
그래서
그래서 덜어낸 것도 엄청 많기도 하고, 그리고 어, 어쨌든 우리가 브이로그 성향이 아니다 보니까 풀어낼 수 있는 얘기들이 좀 한정적이잖아. 어쨌든 메시지에 관련된 내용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 멤버십을 하게 되면 뭐 그런 것도 조금 편하게 풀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어쨌든 우리도 조회수랑 유튜버 그리고 또 전문적으로 하면 지속률 이런 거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쳐냈던 영상들 같은 것도 뭐 다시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것도 들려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건 진짜 뭐 지속률 이런 거랑 조회수 신경 안 쓰고 업로드를 할 수 있는 영상들이라 가지고, 그래서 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뭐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 우리의 컨텐츠를 조금 더 퀄리티를 올릴 수 있는 효과 하나랑, 그리고 이제 우리가 미처 보여주지 못했던 걸 보여줄 수도 있는 그런 창구 역할, 그래서 그런 걸 기대할 수 있어서 어 이러면 멤버십을 오픈해도 되겠다.
음. 음. 음.
근데 아주 디테일하게 정해진 건 아직 없고.
그쵸. 우리도 이게 원래 성격이 좀 지르고 보자라는 성격이어서 일단 멤버십을 그렇게 열자, 기획을 이렇게 해보자.
어, <laughs> 어, 그런 거라서 구체적으로 된 건 없고요.
고맙다 야.
어쨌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멤버십을 좀 운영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이거를 후원의 입장으로 봤을 때 우리 구독자들, 우리 영상을 봐주는 모든 사람들한테 감사함을 느끼는 건 사실이에요. 이거는 백 퍼센트 진심이에요. 근데 사실 저는 속으로 그런 생각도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찍으려고 하고 뭔가 영상을 만들어내면서 그분들도 좀 고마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실제로 뭐 그렇게 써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 그러면 저는 이게 일방적인 후원은 아닐 거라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도 좋은 상품을, 영상을 만드는 게 감사하고 당연히 후원을 해주는 것도 감사한 부분이 있는 거죠. 말이 후원이지만 저는 좀 거래라는 느낌의 어, 말을 좀 쓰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덧붙이자면 단순히 그냥 우리가 뭐 열심히 하니까 뭐 멤버십을 열 거예요, 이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있는 컨텐츠들은 어쨌든 우리가 지금 가는 동선으로 치면 부산, 서울, 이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근데 조금 넘어서고 싶은 것도 좀 있죠. 이번에 일본 영상을 만드는 것처럼 좀 다른 나라에 가서 다른 새로운 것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을 치면 사실 시간적인 거, 비용적인 게 부담이 좀 많이 되긴 하거든요. 그런 거를 좀 벗어나면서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들을 좀 만들고 싶은 욕심인 거죠. 뭐 이것도 <laughs> 되게 그냥 추상적인 계획이에요. 되게 먼 계획이긴 한데, 예, 외국살이를 해보면 어떨까라는 지금 얘기가 좀 나오고 있거든요.
뭐 머나먼.
어, 좀 짧아도 이제 진짜 짧으면 뭐 한 달 정도 아니면 몇 달, 년까지 갈까 싶기도 한데, 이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싶은 거죠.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음. 뭐 상황이 안 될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시간이 더 지나면. 그러니까 될 수 있을 때.
그쵸. 결혼을 하거나 뭐 그러면 안 되죠.
그렇지. 응.
근데 이렇게 되면 상황이 어떻게 변하냐면, 지금은 저희가 본업을 하면서 이거를 병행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본업이 없으면 이게 다 끊겨요. 본업에서 투자를 한 게 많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되려고 하면 본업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부업, 이 유튜브 영상 크리에이터의 업이 좀 많이 따라와 줘야 돼요.
발목은 잡으면 안 돼, 진짜 적어도.
어. 그렇게 되면 동기부여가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따라와 줘야 됐을 때 우리가 선택한 거는 꾸준히 광고도 하겠지만 멤버십을 열게 되면 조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해외를 나가거나 그 거기 사는 동안 당연히 영상은 진짜 졸라 만들겠죠. 한 일주일에 한 세 개 정도는 만들어야죠. 거기에 대해서도 충분히 부-, 부담감이 없겠죠. 예. 뭐 그래서 일단은 우리 영상에 대한 앞으로의 방향성을 봤을 때 해결책으로 두고 싶은 게 이제 비용적인 문제를 봤을 때 멤버십을 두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멤버십을 그런 식으로 계속 유지를 하면 안 되겠죠, 또 당연히.
혜택을 또 당연히 좀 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또 나름의 실험을 좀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 굿즈 생산을 하는 거를 하고 있는데, 어, 사실 근데 굿즈라고 하면 좀 정형, 정형화된 게 있죠, 사실.
네.
<laughs> 예.
뭐 나쁜 건 아닌데 뭐 어쨌든 팩트적으로 다들 하는 게 있으니까 티.
티, 스웨트, 후드 이런 것들이 왜 위험하냐면 진짜 퀄리티를 높게 뽑아내야 되거나 아니면 그 자기 그 제작자의 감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연예인이거나.
그러니까 팬심이 어마어마하거나 그 단순히 이걸로 살 수 있을 만한.
어. 음. 근데 그게 충족이 안 돼요. <laughs> 우리는.
네, 못하는 거죠 우리가. 그걸 까는 게 아니라 우리가 못해.
예. 어, 우리는 못해요. 그, 그래서 안 하고 있었어요.
네.
아, 못하는 거지. 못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그거랑은 좀 다르게 조금 재밌는 좀 제품을 하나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걸 지금 실험을 해보려고 하는데 요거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런 식으로 조금씩 기획을 해서 재밌는 제품들이 있으면 좀 판매를 하거나, 그리고 뭐 또 드릴 수도 있는 제품들이 있으면 또 드리면 좋고, 어, 혜택을 만들어 보려고 또 하고 있습니다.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하자는 건 아니고 우리가 해도 모르겠어. 언제, <laughs> 언제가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감이 안 잡힌.
지금 당장 만들어야 될 영상들도 엄청 많기 때문에 그게 일단은 조금 끝나야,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하반기쯤 되면 그래도 좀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좀 싶긴 하거든요. 더 멋지고 더 짜치지 않은 그런 퀄리티의 영상들을 계속 생산하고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우리만의 색깔로 좀 볼 이유를 만들어 드려야 되니까.
네. 어쨌든 뭐, 네, 그, 저희 계획은 그렇고 이번 주 일요일 영상은 또 무리 없이 올라갈 겁니다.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 토요일 날도 부산에 재밌는 행사가 있어요. 좀 사상의 이제 슈퍼마켓이라고 거기서 플리마켓을 좀 꽤나 크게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거기 가서 재밌는 분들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저희 색깔을 좀 녹여서 좀 패션이랑 관련해서 영상을 좀 만들려고 해요. 그러고 나서 토요일 날 끝나고 바로 편집을 해서 일요일 날 올라갑니다. 저희가 이게 일상입니다. 이것도 지금이 십육 일이죠. 지금 목요일, 네, 목, 아, 십오 일 목요일.
십오 일 목요일. 십육, 십칠, 십팔 일 업로드.
십오 일 목요일 날 촬영을 하고 오늘 목요일, 오늘 목요일 열 시, 한 열한 시쯤 올라갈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네, 아무튼 뭐 그럽니다. 와, 근데 거의 모든 영상 크리에이터들이 이렇게 일하고 있을 겁니다.
징징거리는 건 아니고 이렇다고. <laughs>
뭐 앞으로의 계획이나 저희 좀 소소한 얘기 같은 것들도 이런 식으로 좀 풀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 했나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